자, 육십팔 번은 조건을 두 개 주고 질문을 던지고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육십팔 번은 보세요. 첫 번째 조건을 그냥 식으로 한번 써볼게요. 에프엑스 더하기 이엑스를 x 더하기 이로 나누어 떨어진다. 에프엑스 빼기 칠은 x 마이너스 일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때 에프엑스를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이 빼기 이로 나눴을 때 나머지는,
두두두.
자, 이거는 눈치만 채면 돼요. 일단 이걸 구하려면은 뭘 눈치채면 이게 인수분해가 된다는 걸 눈치채야죠.
네.
이렇게. 어.
네.
그러니까 어떤 조건 알면 이 문제가 풀려요?
F
에프 일과 F
에프 일과 에프 마이를 알면 이 문제가 풀려요.
Y
그죠? 근데 이걸 봤더니 뭘 알 수 있어요?
F 일과
I
에프 마이를 알 수 있어요. 얼마예요?
마이너스 사.
사. 알겠어요? 자, 여기서 뭘 알 수 있어요?
일.
일을
칠.
네. 이렇게 숨겨놓는 거라고. 그 눈치만 채면 된다고. 어, 오케이, 풀린 거야. 이거 그 잘생긴 선생님이 이, 마이너스 이, 사, 일, 칠로 그냥 풀라고 했죠. 삼 커질 때 삼 커지니까 기울기는?
일.
예. 그 다음에 일 넣었을 때 칠 넣으려면 뒤에 뭐 필요해?
육.
육. 이렇게 풀면 돼. 연립방정식 푸는 것도 더 낫다고 이게.
예.
이렇게 푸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육십구 번. 아, 육십구 번. 육십구 번 문제가 지난 시간에 라이센이가 밥에선가 누가 질문했던 문제예요. 어려운 문제는 설명 들어도 또 질문하는 거지. 뭘 알 수 있냐면 지난 시간 오답한 거 다시 공부 안 했구나를 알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clears throat> 육십구 번을 봅시다. 육십구 번은 에프엑스 더하기 이엑스 이게 x 플러스 뭐 플러스니 나 육십구 번. 피엑스에다가 사를 더하면 x 플러스 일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지고, 피엑스에다가 <clears throat> 아, 오에서 피엑스를 빼면 x제곱 마이너스 사로 나누어 떨어진다. 그때 피 일은 이런 식의 질문이야. 이거 어떻게 지난 시간에 풀었던 거 기억나는 사람? 이 지난 시간에 설, 질문 받아서 풀었던 거 인지 혹시 알겠어요? 기억이 안 나는군요.
큐엑스를 에이엑스 플러스 비로 바꾸면 해결책이 생기지 않을 것 같네요.
지금 생각하는 게 아니고, 자, 지난 시간의 숙제 중에서 라이트센 이백팔십사 번 사십삼 페이지.
이백팔십사 번이요?
네. 어때, 문제 똑같은 거 알겠어요?
워낙 날라리로 글씨를 써가지고 뭐라고 풀었는지도 모르겠어요.
자, 신앙 고백의 시간입니다. 이거 지난 시간에 이거 풀었었는데 이거 다시 풀어본 사람 한 명도 없는 거죠?
아, 저 근데 이거 그때 받았어가지고
어. 아, 넌 맞았어갖고.
해설지 본 다음에는 그냥 바로 다시 풀 없어가지고.
좋아요. 너가 설명을 해내면은, 네.
아, 근데 그 문제가 있어요. 제가 지금 그 되게 엉망이에요, 풀이가.
어.
글씨가 되게 휘날려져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야. 어?
이거
너가 어떻게 풀었는지가 궁금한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설명했는지를 너가 기억을 하냐고.
아, 네.
그
그러려면 복습을 해야 된다고. 어.
몫은 잠시만요.
음.
삼 차식 이런 거 지어서 썼으니까
음. 그죠. 여기서 중요한 게
에이엑스 더하기
삼 차식이란 말. 그죠? 이게 삼 차식이란 말이 사용되는 거였어요.
그래서 몫을 이제 구해가지고 에이엑스와
예. 근데 이게 일 차식인 걸 알 수가 있죠. 음, 이것도 일 차식이고 이것도 일 차식이에요.
그래서
일 차식은 미적계수가 몇 개야? 두 개야.
두 개.
그러니까 조건 두 개가 필요해.
음.
그 조건 두 개를 얻어내기만 하면 돼. 어떻게 얻어내면 돼?
밑에.
예, 밑에서 얻어내는 거야. 이건 겹쳐 있어서 완전 제곱이어서 조건 얻을 수가 없어, 두 개를. 근데 얘는 얻을 수가 있다고. 그러니까 얘를 조건으로 사용하고 얘를 식으로 사용하고 그렇게 설명했던 문제예요, 지난 시간에.
음.
그래서 여기서 뭘 알 수, 알 수 있냐면 피 이하고 피 마이너스 이를 알 수 있어요.
P
피 이는 얼마예요?
P
얼마?
오?
오죠? 피 마이너스 이는?
오.
예, 똑같아요.
네.
피 이도 피 마이너스 이도 오예요.
네.
오케이? 그 다음에 큐엑스 대신에 일 차식을 쓰면 된다고요.
네.
에이엑스 플러스 b.
그래서
그 다음에 대입해요. 어. 대입하면 피 이, 아, x에다 이 대입하면, x에다 이 대입하면 이렇게 쓸게. 그럼 피 이 대신에 바로 여기 오 갖다 쓰면 되잖아. 그치? 오, 오 더하기 사는 이 대입하면은 구 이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네.
그 다음에 x에다가 마이너스 이 대입해도 여기 오고 오 더하기 사는 일, 마이너스 이 대입해서 마이너스 이에이 더하기 b 이렇게 되는 거지. 연립방식 풀면 답이 나오는 거죠. 아, 다음 시간 테스트에 당연히 이런 문제들 나올 겁니다. 대입시 어려운 문제들. 네. 칠십 번. 자, 칠십 번은 아, 에이엑스 세제곱 마이너스 십삼 엑스 제곱 더하기 비엑스 더 빼기 사, 이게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으로 나누어 떨어질 때 라는 문제예요.
네.
자, 지금까지 문제와 이 문제의 차이점은 지금까지 문제는 에프엑스 이런 식으로 줬었어요. 그러니까 식, 에프엑스 식이 뭔지 몰라. 그지? 근데 이건 식을 줬어요.
네.
이건 기본적으로 항등식적 문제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나머지 증명적 문제라기보다는. 그리고 이렇게 식을 준 문제는 어찌됐든 풀 수 있어요. 이 문제가 어려운 이유는 뭘까요?
지금 칠십 번 문제가 A, B 구하는 문제인데 왜 어려운 거야?
A 그 X 세제곱 계수가 불확실해서.
땡!
그 조건이 한 개라서.
어. 그치. 조건이 한 개라서. 이게 겹쳐있잖아. 조건 두 개 역할을 못한다고. 이렇게? 이렇게 알겠어? 네 생각과 어? 답지 생각이든 선생님 생각이든 비교해서 분명히 더 효과적이고 더 나은 게 있어. 그럼 그걸 받아들여야 돼. 알겠어? 어. 자, 나누는 식이 완전 제곱식으로 겹쳐 있거나 인수분해가 안 되거나 그런 경우가 어렵다고요. 숫자 따닥 대입할 수가 없으니까. 자, 이건 완전 제곱식 겹쳐 있는 건데, 근데 왜 어쨌든 풀리냐면 그냥 나누, 그냥 나누면 풀려요, 사실. A 마 십삼, B 마사 하고 이거 저기 하면 일사사죠. 일 마사 사. 오케이?
네.
네, 직접 나눠 그냥. A 이렇게 A 마, 좀 무식하지만 어? 나누라고. 빼. 사 에이 마 십삼, B 빼기 사 에이 마 사. 사 에이 마 십삼 써. 막 이렇게. 그러면 일, 사, 사니까 사 에이 마 십삼 마이너스 네 개 하면은 마이너스 십육 에이 오십이, 그 다음에 십육 에이 마이너스 오십이 빼. 그러면 얘가 마이너스 십이, 아 플러스 십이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오십이. 그 다음에 여기 빼면은 마이너스 십육 에이 플러스 사십팔 이렇게 나온다고. 나머지가 이렇게 돼. 근데 나눠 떨어진 다음에 나눠 떨어지면은 이게 이게 지금 이거 x 이거잖아, 그죠?
네.
그게 영 돼야 된다고 항상.
네.
그럼 이것도 영, 이것도 영이겠지.
네.
그래서 연립방식 풀면 답이 나와.
어.
A는 삼 나오네, 그지? A 삼 대입하면은 B는 <clears throat> 와우.
어.
잠깐, 이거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지? 삼 나오면 삼십육, 십육, B 마이너스 십육, 아니 B 십육? 이렇게 나오는 거죠, 그죠? 삼십육 더하기 십육이 오십이지? 응. 이렇게 나온다고. 자, 또 다른 방식은 나누기나 곱하기나 똑같다고. 육 나누기 이는 삼.
육은 이 곱하기 삼 이런 면에서 똑같다.
네.
그리고 나누기보다는 곱하기가 더 쉬워.
네.
그러니까 이거는 얘는 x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 더하기 사하고 여기 뭔 일 차식 있겠지. 거기 결정을 하는 거야. 아, 상수항 바로 결정할 수 있겠다. 여기 보고 막 그런 거 판단한다고. 상수항이 얼마겠어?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일.
이제 일 차항만 결정하면 돼.
네.
일 차항은 요거 쓰면 되겠다. 숫자가 들어간 거.
네.
이 차 항이 어떻게 나오냐면 여기 일 차항 여기 일 차항하고 여기 이 차항 여기 상수항하고.
네.
그럼 마이너스 일 나왔으니까 마이너스 십이 나와야 돼. 그럼 여기 뭐 필요해?
삼.
삼 엑스 이렇게. 자, 그럼 이제 A는 뭐 나와?
삼.
어.
삼 나와요.
B는 일 차식이니 일 차항이니까 이렇게 나와. 얼마 나와?
십육이요.
어. 맞잖아. 근데 똑같은 풀이야 이거 사실.
네.
알겠어? 이거 이거 똑같다는 것만 알면. 근데 이제 출제 의도는 어떻게 푸는 거냐면 이렇게 푸는 거예요. 출제 의도는 조립제법을 두 번 써서 푸는 거야. 자, 봐. A 마 십삼, B 마 사. 여기 앞으로 완전 제곱식 나왔을 때 나머지 구할 때, 아니 그 나눠 떨어질 때 종종 사용할 건데, 여기 이걸 이로 할게요.
네.
이, A, 이 에이, 이 에이 마이너스 십삼, 이, 사 에이 더하기, 아니 사 에이 마이너스 이십육, 어, 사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십육, 팔 에이 더하기 이 비 마이너스 오십이, 아이고, 팔 에이 더하기, 나 계산 혹시 틀렸는지 봐줘. 나 틀리면 좌절할 것 같아. 따라오고 있지? 어. 그다음에 한 번 더 해요. 이로. 에, 이거 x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니까 이로 한 번 더 해. 그래서 이 에이 사 에이 마이너스 십삼 팔 에이 마이너스 이십육. 그럼 나머지가 십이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십육.
근데 그냥 저 사 에이
아, 오십이. 어?
저 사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십육을 어차피 저 끝에 이, 이 나와야지 상수항이 영 되니까 그냥 이로 풀면 안 돼요.
나 이해 못했어. 이거 얘기하는 거야?
아, 그, 네, 그거를 뒤에 어차피 상수항이 나눠 떨어지니까 영이 되니까 사가 들어가니까
상수항이 나누어 떨어지니까
나눠 떨어지니까 저게 영이 나와야 하니까 더하면은 사 마이너스 사가 영 돼야 되니까 사뿐이니까 밑에 게 이가 되지 않나.
밑에 게 이가 된다고?
사 에이 더하기 b 마이너스 이십육이 이가 되지 않나. 그러니까 네.
빨리 나와봐. 나 겁나게 궁금해. 나와서 지켜보면서 설명해봐.
그 여기서 얘랑 얘랑 곱해서 이가 되잖아요.
응. 응.
이게 이잖아.
근데 얘는 어차피 없어져야 되잖아요.
응.
근데 여기가 사가 와야 되는데
아, 예, 예, 이해했어요.
맞죠?
지금 사 에이 플러스 b 마이너스 이십육이 이라는 소린가요?
네, 자, 여기까지 한 다음에 그 다음에 어떻게 푸는 거냐면 조립제법 두 번 썼잖아요?
팔 플러스
지금 나눠 떨어졌잖아?
네.
는 영, 는 영 이렇게 풀 거라고.
네.
수진이는 뭘 얘기한 거냐면 이게 영이라면 여기가 사일 테고 여기가 사라면 여기가 이겠지 라는 식의 얘기를 한 거예요. 근데 어, 어차피 똑같은 얘기예요. 근데 여기까지 오기 전에 먼저 판단을 할 수 있겠다라는 판단을 해준 거죠. 그죠? 그러니까 어차피 여기 사가 와야 되는 상황이니까 여기가 이가 돼야 돼라고.
네.
음. 네? 좋은 생각이에요. 저렇게 계속 머리 써주시면 정말 좋죠. 어, 어떻게 하면 샤프심 아껴볼까 그런 식의 생각이 수학을 되게 예, 잘하게 해주니까. 자, 그래서 이걸 연립해서 푸는 거야. 이거 연립해서 풀면은 아이고 하기 싫다. 이거 약분해서 좀 쓸게요. 잠깐만. 이제 약분해서 쓰면은 이로 약분되니까 사 에이 더하기 b는 이십팔? 그 다음에 아래 거는 그냥 써야겠네. 십이 에이 더하기 b는 오십이. 그러면은 아 빼면은 이로 뺄까? 그러면은 팔 에이가 얼마야? 이십사?
네, 이십사요.
에이는 삼, 에이다 삼 대입하면 삼십육이니까 b는 십육? 똑같이 나오네.
네.
그죠?
칠십오?
해설에는 아마 이걸로 나와 있죠? 아니에요?
그렇지 않아요?
누가 해설 좀 확인해줘요.
칠십 번.
음, 맞습니다.
에이, 조립제법 연습한 걸로 풀어야겠죠?
네, 조립제법을 이용하여 풀이하기.
네.
방금 선생님이 세 가지 방식으로 풀었어요. 직접 나누기, 곱하기, 조립제법. 셋 중에 뭐가 제일 쉬웠어요?
저도.
곱하기.
곱하기가 제일 쉬웠어요.
아,
오케이? 근데 당연히 셋 다 이해해야 돼요. 그래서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비교할 줄 알아야 돼. 왜 먹히는지는 다 이해됩니까?
네.
네.
아닐걸? 너희들 이거 이해 못할걸? 너희들 조립제법 연속해서 둘 다 영이라고 풀면 돼 라고 내가 설명하는데 왜 둘 다 영이라고 풀면 되는지 설명할 수 있어?
나눠 떨어지고
나도 떨어지니까? 야, 조립제법은 원래 일 차식으로 나오는 거야? 이 차식으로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차식을, 요 이 차식을 따로 떼서 두 번 사용해도 괜찮은 거야? 그럼 대답 못하지 않겠냐?
엑스 마이너스 이가 두 번.
곤란하잖아, 그지? 야, 이거 두 개 따로 떼서 이렇게 나눠 써도 괜찮은 거야? 그걸 이해해야지 이걸 이해하는 거야. 그걸 이렇게 설명해 볼게요. 첫 번째, 첫 번째 조립제법 상황이 뭐냐면 여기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야. 여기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니까 여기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눈 거 똑같잖아, 그지? 그럼 몫이 어떻게 나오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 큐엑스로 나와요. 몫이. 나머지 없고. 그러니까 얘는 영이 맞아.
네.
근데 이 몫을, 이 몫이 여기야. 얘를 엑스 마이너스 이로 나누면 얘 나눠 떨어지잖아.
네.
그래서 영이야. 알겠어? 어. 이렇게 이해를 해야지 이해를 한 거죠. 아, 배고파. 그리고 여러분 연속조립제법 풀었던 거 그 전에 다른 문제도 있었는데 어떤 형태였는지 기억해요?
네. 네.
네.
자, 제가 얘를 만약에 이 녀석을 아, 피엑스 마이너스 이의 세제곱 큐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알엑스 마이너스 이 에스 이렇게 썼다고 생각해봅시다.
네.
그럼 이로 조립제법을 연속적으로 한 세 번 쓰면은 거꾸로 피큐알에스 나온다고.
네.
기억나요?
네.
네.
어. 찬우이 그거 알아?
아, 어, 못 풀었던 거 아니에요, 제가.
그러니까 이렇게 왜 푸는지도 알아야 돼. 앞에서 놓친 거 있으면 다 다시 공부해야 돼.
너는 다음 테스트에서 채원한테 지기만 해. 아주 가만 안 둬. 어. 이제 기준은 채원이야. 알지? 어. 수진이에서 이제 넘어왔어. 신입생한테 지면은 다 노래죠. 네.
응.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채원이는 꼴등하면 돼. 어.
응.
자, 아, 그걸 이제 이 식을 제가 이렇게 써볼게요. 어, 큐엑스를 좀 앞에 써볼까? 큐엑스 엑스 마이너스 이의 제곱. 제가 이걸 이렇게 썼어요. 이렇게 썼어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알 엑스 마이너스 이 더하기 s 이렇게 썼어요. 내 맘에 그냥 썼어.
음.
오케이? 근데 난 이게 영인 걸 알고 있어. 그래서 이렇게 했어.
음.
이 써서 처음 나왔던 게 이게 s거든. 그 다음에 이 한 번 더 하면 이게 r이거든. 이렇게도 설명할 수 있어요. 효과는 똑같아요.